어.
딸랑딸랑 거리는 거 뭐야? 화장실 갔다 올 때.
아, 그거요? 제 방문 앞에 종 같은 거 걸려 있었어요.
응. 뭐라고?
저희 집 방문 앞에는 다 종 같은 거 걸려 있어서 열면은 딱 거예요.
아, 그래?
종인데 때려보니?
아, 이거 씨. 닉이 탱커네요. 드니스 반대쪽에 있어요.
여기 있음.
공성주 개사기다. 야, 타워 그냥 날아가겠는데?
오씨, 왜 맞아?
반대. 와, 이
공이네, 이 새끼. 깼어. 아, 개사기다.
미셸님 옆에!
미셸 조사기다, 진짜. <laughs>
와우, 타라 막타가 하필 윤학 내려올 때.
깜짝이야.
혼자 밀었는데 둘이 민 거보다 빠른 것 같아요.
야, 공성추, 미셸 공성추 그렇게 사기라더니만 진짜네?
진짜.
정신 나갔는데, 타워리?
여기 막으실래요?
아, 막아. 타임 몇 발이니?
타라한테 두 명 해주기를 기다리고 있는.
저격?
둘.
아, 다 있네.
아, 다 찼구나.
하나, 둘, 셋.
아, 게이트에다가
자, 스트라이크!
아니 뭐냐, 삼정각, 아니 삼정각이래. 금강제 두 명 찍었는데 한 명 게이트에 한 명 궁 바로 쓰네요.
요거는, 뭐야, 얘.
까비. 스트라이크.
작은. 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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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먹어. 조용한디?
오, 러스 있어. 뭐야, 그 제레론스. 존나 놀래.
나 저기 있나 봐.
까비. 안에 보이나요? 키면?
네. 아, 크게 안 떴네, 씨.
안 오십니까? 안 오시면 말고요. 중앙 타라.
릭 빡치네.
눈치인데 아쉽고.
오, 지다.
2인공이다.
누나.
아, 죽어버렸어.
오, 감사.
잡기 했는데.
아허, 이 새끼 정신 못 차렸네, 이거. 아, 타워 좀 아프다.
어?
별저의 요.
오.
<laughs> 저 타라는 1T 가는 타란가 봐요.
우리 타라는 노트 타라니.
아, 파란 노티인데 진짜. 뭘 모르네.
아, 얼른 잠깐 나와야 돼.
여기 애들 낚시 같아요.
어, 졸로 가니?
뭐야?
아니?
진짜. 저 탱커 두 명, 걔 얄미운 두 명이네.
저는
안 맞았다.
반피.
누가
야, 딱 가버리네.
까비.
무적이야? 디멘션 찍는 싼.
아, 이게 왜 안 맞아. 나이스.
잡았어.
나이스.
안쪽에 제킬. 뒤에 릭 있어요.
있나?
아우, 개 아프다. 빠질게요. 감사합니다.
아, 윤학 진짜 다들 알려줘서 피하지. 장난 아니다. 아무것도 안 들리네. 볼륨을 키워도 안 들려요. 아, 저 조명 하나만 찍을게요.
내가 스펙 빠졌어.
아, 실패.
살아있어요. 여기.
걸렸다.
아, 아깝다.
빠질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! 림몽고도 방해하네.
그리고
잡았어, 윤학.
아, 필.
유나.
와, 릭이 살려줬다. 하긴 릭 아니었으면 맞지도 않았겠다.
<laughs>
아, 견제한다고?
공상.
내가 5번 막 페이크 줄 테니까 4번 달리셈. 제가 빨리 가면 대사 4번 갈 텐데.
4번 애들 3명 있어요.
저 빨리 가면 저 다 절로 갈 텐데. 좀 늦게 가야 돼.
얘 나한테 몸으로 막혀가지고 못 움직이겠어. 불쌍하게.
바이바이. <laughs>
저희
뭐, 나, 얘나 공중 날던데?
타라,
뭐야?
타라 1티가 아니라 노티네.
이거 엘리 날라봉처럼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은 공중에서 날아.
아, 그거 떠요?
네.
어, 그거 처음 알았어.
그러니까 완전히 공중에 난다고 안 되고.
걸렸다.
어? <laughs>
네. 아, 아파.
윤학.
윤학.
아, 저 집에서 죽네, 결국.
잡았어요?
노티는 죽어야지.
아, 진짜 이 그지 같은 거.
저 잡아, 저 새끼 잡아!
체이서가 달렸으니 얼마 가지 못할 거야.
어?
어?
같이 맞았어.
여기 있어. 내가 봤다.
아, 저 친구 질주 키게 만드네.
공 깠다. 아, 자체 홀딩.
네.
아,
어디서 많이 보던 광경.
이제 죽어야지.
이제 죽어야지, 새끼야.
나 슈퍼 잘 먹을게, 릭.
빨리 죽었어야지.
장갑을 어떻게
다들 립에 대한 반응 속도가 장난 아닌걸? <laughs>
딱 보고 있었지.
뭐야, 얘.
아, 까비.
쟤 뭐냐?
오, 뭐야?
<laughs>
왜 이렇게 약해요?
그래서 평타로 던진다.
내가 건들이야.
아, 그래요? 탱인 줄 알았네. 괜히 안 때렸다, 지금까지. 피셔가 자꾸 몰라 그러면은 앞에 있네.
얘 안 나와. 아, 저,
네, 아예 안 나오네요. 립을 먹을 생각을 안 해요.
개쎄.
느려 느려.
제이가 총만 쏘고 가는 거 봐. <laughs>
평타 개세다.
제 특성은 기에 최적화죠.
아, 쏘리.
오, 아, 저 안 맞네.
뭐야, 이거 다
근데 저거에 반피나 나.
하지만 타라가 물려오겠지?
뭐야, 와우. 이거 저,
다 쏴버려.
체외.
안 쓰겠다.
답은
음? 드니스 어디 갔죠?
<laughs> 분명 내 섬광 막고 있었는데 사라졌네.
미셸이 트레이서 맞춰가지고 흘렀어요.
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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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, 평타.
윙 나왔음.
좀 멋있게.
살아나왔음. 미셸일까?
헉?
제이 나와요. 드니스도 나왔네.
어, 나네.
어?
아름답다.
와, 사라졌어, 사라졌어.
맞아줘, 빨리 맞아줘, 빨리 맞아줘.
또 나야? 또 나야?